라인전 하기 전에 보고 가는 나르 상대법 일 분 요약입니다. 나르는 주로 top에서 활용하며 텔 점멸을 주로 듭니다. 많은 유저들이 착취의 손아귀를 사용하며 신화급 아이템으로 발걸음 분쇄기를 선택합니다. 스킬 선마 순서는 큐 더블유 이 순이기에 부메랑을 피했다면 과감한 딜교를 하셔도 좋습니다. 나르 상대법 시작합니다.
슈슈파나. <laughs>
우선 나르는 패시브 변신으로 인한 피 회복으로 라인 유지력이 좋다는 것을 인식해야 합니다. 나르의 분노가 가득 차면 십오 초간 메가나르로 변신을 하며 체력이 증가하고 스킬이 변화됩니다. 변신이 풀려도 증가한 체력의 일부가 남아 피 회복 효과를 가집니다. 미니 나르로 돌아왔을 때 피가 회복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Q 피하기. 나르의 부메랑은 적중 시 둔화 효과가 있으며 나르의 W 슝슝 효과가 적용됩니다. 날아올 때와 돌아갈 때 중 단 일 회만 맞으며 첫 번째 타겟에 적중하면 약간 더 날아간 후 되돌아갑니다. 미니언을 이용해 부메랑 각을 주지 마세요. 메가나르 때는 부메랑이 아닌 돌덩이를 던집니다. 던진 돌을 줍게 되면 쿨타임이 크게 감소하여 여러 번 던지는 것도 가능합니다. Q 선마인 나르의 돌덩이를 여러 번 맞는다면 킬각을 내줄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더블유 삼 타 피하기. 슝슝 삼 타는 베인의 은화살처럼 삼 타에 터져서 추가 데미지를 입지만 은화살과는 다르게 여러 대상에게 동시에 적용이 가능합니다. 또 나르의 이속 증가 효과가 있어 자신이 뚜벅이라면 Q slow와 함께 영원히 맞기만 하다 죽을 수도 있으니 조심하세요. 메가나르의 W는 스턴입니다. 벽광과 함께 맞는다면 상당 시간을 스턴에 걸려 있어야 합니다. 이때 적 정글러가 함께 온다면 킬각이겠죠? E 빼고 킬각 잡기. 나르의 폴짝 스킬은 벽 넘기가 가능한 이동기입니다. 미니 나르 때는 유닛을 밟으면 이 단 점프가 가능합니다. 이동기답게 쿨타임이 기니 빼고 난 후 킬각을 잡는 게 좋습니다. 메가 나르로 변신하며 이 단 접근이 가능하니 항상 나르의 분노에 집중하세요. 벽광 조심하기. 나르에 대해 어느정도 이해를 하셨다면 메가나르 변신 시 말고는 킬각을 잘 안 줄 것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메가나르 벽광에 당하면 상당히 높은 확률로 킬각을 주겠죠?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 is so hard to find.
나르 상대법은 여기까지입니다. 게임 시작 전이라면 로딩 화면에 잠시 집중하여 아군과 적군의 씨씨기를 파악하고 한타 운영 방식과 로밍력 등을 파악해 보신다면 승리에 한 발 더 가까워지겠죠? 그럼 집중하시고 승리하세요.
Sometimes I've been thinking, I'm thinking of what to